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음, 아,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삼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 이제 아브라함은 사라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사라의 매장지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 현지인들인 헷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요청을 들은 헷사람들이 굉장히 아브라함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배려를 합니다. 그저 자신들에게 있는 땅 어디서든지 그 사라의 매장지를 사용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아브라함이 그곳 사람들로부터 굉장한 신뢰를 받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곳 사람들이 굉장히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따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얘기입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헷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의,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아브라함은 많은 성공을 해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질투하고 시기할 만도 한데 오히려 더 도와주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우리가 육 절 십오 절을 보십시오. 거기에 지금 헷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주라고 호칭하고 있습니다. 주라는 것은 바로 임금에 해당되는 용어입니다. 임금을 생각하는 것만큼 존경하고 따랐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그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방배, 하나님의 지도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지도자 같은 역할, 지도자 같은 모범적인 상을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보여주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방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얘기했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평소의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선한 영향력을 늘 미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칠 절 십이 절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이 보이냐 하면은 헷사람들한테 몸을 굽혀서 인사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굽히다라는 표현은 원문상의 뜻은 하나님께 경배하며 기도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아, 다시 말하면은 아브라함은 지금 헷사람들한테 그저 우리가 생각하는 간단한 인사가 아니라 자기 무릎을 구부리고 아주 깍듯한 공손한 그 사람들을 존경하는 태도를 가지고 인사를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한테 우러러 나온 마음이었습니다. 즉 지금 아브라함은 자기의 위치가 헷사람보다도 더욱더 성공한 위치, 또 그 사람들한테 군림할 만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아브라함은 더욱더 그 사람들을 섬기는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많은 재물을 축적하고 또한 그 사회에서 성공했으면은 오히려 자수성가한 사람의 그 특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특징입니까? 봐라, 나는 없는 가운데서 이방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공을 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우쭐해하고 자랑하고 그 사람들한테 군림하고 싶어하는 것이 일반 사람들의 심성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오히려 그러지 않고 더욱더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베풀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가 전에서 한 것을 보십시오. 나그네 그 섬기고 나그네 대접하는 것을 보십시오. 나그네한테 그랬을진데 자기 이웃들에게는 얼마나 잘해주고 베풀면서 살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재물들을 그런 곳을 위해서 썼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러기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주신 재능이나 건강과 많은 물질들을 우리 이웃을 위해서 사용해야만 됩니다. 그들이 불신자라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관계를 잘 맺고 또 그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며 그들에게 많은 것을 베풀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진 선한 의미들, 선한 뜻들이 그들에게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오히려 우리를 평가할 때 하나님의 방백, 하나님의 지도자라는 그 칭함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발표해야 됩니다. 손해를 봐야 됩니다. 내 자신이 베풀어야만 합니다. 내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자기 자신이 희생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결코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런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자기에게 자기 주위에 있는 모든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하는 데 사용하십시오. 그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은 이방 땅 그 헷사람 가운데 살고 있었지만은 얼마나 헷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았습니까? 오늘날 우리들은 얼마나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고 조롱거리가 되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가 가진 것들로 베풀면서 살지 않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인 줄 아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도 아브라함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우리의 모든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며 베풀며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비록 가진 것이 많고 성공하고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랑하거나 우쭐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겸손한 자세로 자기 주변의 사람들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 뿐일세. 악을 선케 만들고 모든 소망 채우네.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